인공지능 시대, 대학원 논문 형식을 특허 취득으로 혁신해야라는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의 칼럼입니다. 첫째, 인공지능 시대의 도래와 교육 패러다임의 전환 필요성입니다. 21세기는 인공지능 AI 기술이 중심이 되는 시대로 이는 인간의 삶과 사회 구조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AI는 과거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방식으로 정보를 처리하고 문제를 해결하며 새로운 가치를 창출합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교육 시스템도 빠르게 적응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특히 대학원 과정은 사회적 산업적 요구에 부합하는 고급 인재를 양성하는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지만 현재의 교육 방식은 이러한 변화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 대학원 학위 과정의 중심에는 논문 작성이라는 전통적인 요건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러나 AI 기술이 발전하면서 논문 작성 방식은 점차 그 본질을 상실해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많은 학생들이 AI 도구를 활용해 자료 수집, 분석, 서술 작업을 단시간 내에 완료할 수 있게 되면서 논문의 질적 수준이 저하되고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더욱 심각한 문제는 이러한 논문들이 실질적인 가치를 제고하기보다는 단순히 학위 취득 용도로만 사용된다는 점입니다. 결국 많은 논문은 아무도 읽지 않는 스팸으로 전락하거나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채 잊혀가는 운명을 맞고 있습니다. 이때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대학원 논문 형식을 근본적으로 재검토하고 특허 취득이라는 실용적이고 혁신적인 접근 방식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둘째, 현재의 대학원 과정에서 논문 작성이 불편한 진실입니다. 현재 대학원 과정에서 논문 작성은 학위 취득을 위한 필수 요건으로 여겨지지만 실제로는 많은 문제가 숨겨져 있습니다. 첫째, 논문 작성은 학생들에게 막대한 시간과 비용을 요구합니다. 연구계획서 작성을 시작으로 데이터 수집과 분석, 논문 작성 및 수정, 그리고 최종 심사를 거치는 과정은 평균 2에서 3년 이상의 시간을 소모합니다. 이 기간 동안 학생들은 학비와 생활비 등 경제적 부담을 감당해야 하며 이는 개인적으로 큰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둘째, 논문 작성 과정은 실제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기보다는 형식적 요건 충족에 초점을 맞춥니다. 대부분의 논문은 기존 연구를 요약하고 분석하는 데 집중하며 새로운 아이디어나 실용적 기술 개발로 이어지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셋째, 논문의 사회적 가치는 거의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대학원생들이 작성한 논문 중 실제로 다른 연구자들에 의해 인용되거나 활용되는 비율은 극히 낮습니다. 결국 많은 논문은 작성 이후에도 책장 속에 묻히거나 데이터베이스에서 잠자게 될 뿐이며 이는 학생들의 노력과 시간을 낭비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논문 작성 과정에서 발생하는 시간과 비용의 낭비를 혁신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특허 취득으로 대학원 졸업을 정례화하는 방안이 필요합니다. 특허 취득은 학생들이 빠른 시간 내에 실질적인 성과를 도출할 수 있도록 돕고 이를 통해 현장에서 즉시 활용 가능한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특허 기반 학위 과정은 학생들이 더 빠르게 졸업하여 현장에 진입할 수 있도록 돕고 나아가 특허권자로서 사회적, 경제적 영향력을 확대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셋째, 인공지능 시대, 논문의 스캠화 현상과 문제점입니다.
AI의 발달은 연구자들에게 강력한 도구를 제공했지만 동시에 논문의 스팸화 현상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AI 기반의 문서 생성 도구는 방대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논문 초안을 짧은 시간 내에 작성할 수 있게 해주며 심지어 이를 통해 표절이나 윤리적 문제 없이 정교한 글을 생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논문의 진정한 목적을 훼손하고 있습니다. 논문은 원래 새로운 지식을 발견하고 이를 공유하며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하기 위한 것이었지만 지금의 많은 논문들은 형식적 요건 충족에만 급급한 상태입니다. 또 다른 문제는 논문 작성 과정이 학생들의 창의력과 혁신성을 제한한다는 점입니다. 대부분의 논문은 기존 연구를 검토하고 통계적 분석을 수행하는 데 집중되며 새로운 아이디어나 실용적 기술 개발로 이어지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더 나아가 논문 작성은 학생들에게 막대한 시간과 에너지를 소모하게 만듭니다. 한 조사에 따르면 대학원생들은 평균 2에서 3년 이상을 논문 작성에 할애하지만 그 결과물이 현실 세계에서 직접적으로 활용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는 개인뿐 아니라 사회 전체의 자원 낭비로 이어질 수 있는 중대한 문제입니다. AI 시대는 혁신적인 사고와 실용적 문제 해결 능력을 갖춘 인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의 논문 체계는 이러한 시대적 요구를 충족시키기 어렵다는 점에서 본질적인 혁신이 필요합니다. 넷째, 대학원 논문의 한계, 실용성 결여와 시간 낭비입니다. 대학원에서 요구하는 논문 작성은 학문적 성취를 입증하기 위한 중요한 도구로 여겨져 왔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논문 작성 방식은 실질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배양하기보다는 형식적 요건 충족에 치우쳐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학생들은 복잡한 문헌 검토, 통계적 분석, 그리고 학문적 서술 방식에 따라 논문을 작성해야 하지만 이러한 과정이 반드시 현실 세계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한다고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시대에서는 단순한 학문적 성과보다는 실용적이고 혁신적인 결과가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의 논문 작성 방식은 창의적 아이디어를 구체화하고 이를 실용화할 기회를 제공하지 못합니다. 실제로 많은 대학원생들이 논문 작성 과정에서 경험하는 것은 스트레스와 불필요한 시간 낭비일 뿐입니다. 또한 학위 취득 이후에도 논문의 내용이 실제 산업이나 사회에 활용되지 않고 묻히는 경우가 많아 논문의 사회적 가치는 더욱 희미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대학원 교육 과정에서 실용적이고 창의적인 활동을 장려할 수 있는 새로운 모델이 필요합니다. 바로 이때 특허 취득이 논문 작성의 대안으로 떠오릅니다. 다섯째, 특허 취득으로의 혁신, 실용적 지식 생산의 시작입니다. 특허는 단순한 학문적 서술이 아닌 실질적인 기술적 창의적 성과를 입증하는 도구입니다. 대학원생들이 연구 과정에서 개발한 아이디어를 특허로 등록하게 함으로써 그들의 연구 성과가 사회에 직접적으로 기여할 수 있도록 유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 알고리즘 개발, 신소재 연구, 디지털 콘텐츠 제작 등을 통해 사회적 산업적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특허로 실현하면 이는 학문적 성취뿐만 아니라 경제적 가치까지 창출할 수 있는 결과물을 만들어냅니다. 특허 취득을 학위 과정의 필수 요건으로 설정함으로써 학생들은 자신의 연구가 실제 문제 해결에 어떻게 기여할 수 있는지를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학생들은 지식의 실용화를 경험하며 미래 사회에서 필요한 실무 능력과 혁신적 사고를 자연스럽게 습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학문적 성과를 평가하는 것을 넘어 사회적 영향력을 확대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특허 기반 학위 과정은 학문적 연구와 실용적 혁신을 연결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예를 들어 AI 기술을 활용하여 의료진단 알고리즘을 개발한 학생이 이를 특허로 등록하고 해당 기술이 실제 의료 현장에서 활용된다면 이는 학문적 성과뿐만 아니라 사회적 공헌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특허는 연구 성과를 실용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학생들의 연구 활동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여섯째, 특허 기반 학위 과정의 가능성과 장점입니다. 특허 기반 학위 과정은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학생들의 연구 활동이 실질적인 가치를 창출하도록 유도할 수 있습니다. 특허는 단순히 이론적 설명이나 데이터 분석에 그치지 않고 실용적 응용 가능성을 평가받는 과정이므로 학문적 성과가 현실 세계에 직접적으로 반영될 가능성이 큽니다. 둘째, 대학의 사회적 책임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대학원생들의 연구 성과가 특허로 실현되면 이는 국가경제와 산업 발전에 기여하는 중요한 자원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학생들의 경쟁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허를 보유한 학생들은 취업 시장에서 우수한 실무 능력과 혁신적 사고를 입증할 수 있으며 이는 취업 기회 확대와 직결됩니다. 특히 인공지능 시대에는 새로운 기술과 아이디어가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대학원 교육도 이에 맞춰 유연하고 실용적인 방향으로 전환되어야 합니다. 특허 기반 학위 과정은 이러한 요구를 충족할 수 있는 최적의 모델이며 학문적 연구와 실용적 혁신을 동시에 추구할 수 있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일곱째, 실천적 방안과 전망입니다. 특허 기반 학위 과정을 도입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실천적 방안이 필요합니다. 첫째, 대학과 정부 차원에서 특허 취득을 지원하는 체계를 마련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특허 출원 비용 지원, 전문가 컨설팅 제공, 특허 관련 교육 프로그램 운영 등을 통해 학생들이 원활하게 특허를 취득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대학원 교육 과정을 재구성해야 합니다. 기존의 논문 작성 중심의 과정을 벗어나 연구 아이디어를 실용화하고 특허로 연결할 수 있는 실습 중심의 교육 프로그램을 도입해야 합니다. 셋째, 특허의 사회적 영향력과 경제적 가치를 평가할 수 있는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특허가 단순히 학위 취득의 도구로 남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 공헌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특허 기반 학위 과정은 인공지능 시대의 요구에 부응하는 혁신적인 교육 모델이 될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논문의 형식을 바꾸는 것을 넘어 학문적 연구와 실용적 혁신을 융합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어갑니다. 이제 우리는 논문이 스팸으로 전락하는 시대를 마감하고 특허를 통해 실질적인 가치를 창출하는 미래로 나아가야 합니다. 인공지능 시대의 교육혁신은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결론으로 새로운 교육 패러다임으로서의 특허 기반 학위 과정입니다. 인공지능 시대는 우리에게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동시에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더 이상 과거의 단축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대학원 논문 형식을 특허 취득으로 혁신하는 것은 단순한 제도적 변화를 넘어 학문적 연구와 실용적 혁신을 연결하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이제 논문이 스팸으로 전락하는 시대는 끝났으며 우리는 지식의 실용화를 통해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시대로 나아가야 합니다. 특허 기반 학위 과정은 학문적 성과를 사회적 공헌으로 확장할 수 있는 중요한 도구입니다. 이는 단순히 학위 취득을 위한 형식적 효과를 넘어 학생들이 자신들의 연구를 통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특허 기반 학위 과정은 학생들이 빠르게 졸업하여 현장에 진입할 수 있도록 돕고 나아가 특허권자로서 사회적 경제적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인공지능 시대의 교육 혁신은 바로 여기서 시작되며 특허 기반 학위 과정은 미래 사회가 요구하는 창의적이고 실용적인 인재를 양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논문의 형식에 매몰되지 않고 실질적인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새로운 교육 패러다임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인공지능 시대의 교육 혁신을 선도하고 보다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